혼자 다 죽어가는 애비 진을 뺄 대로 빼다가 겨우 불러다 놓고는 하루 종일 말 한마디를 다정스럽게 걸어 주길 하나. 목구멍에 석회가 하얗게 끼일 파이구만. 지 혼자 뭐 어디로 그래 쏠대긴다 카노. 무엇이 어디 있는 줄 알아야 내가 점심이고 저녁이고 챙기주든지 말든지 하지. 자고로 남의 살림은 못 살아준다 겠다. 알겠나? 이 가시나야. 내가 무엇을 해볼라 해도 당장 이 손이 떨리가 칼에 손이라도 비봐라. 그런 오로 어쩔 끼고, 어? 이것도 봐, 이거 봐. 입 빠진 그릇 쓰는 거 아니라 했지. 니 돈 벌어서 뭐하네, 임마. 이 자식이 쪼매치라도 비놓으면 수마달이고 한 달이고 안 남는다 안 카나. 무엇을 물어보면 대답이라도 똑바로 해주나. 니 뭐하는데? 아빠 얘기하는데.